정동원을 향한 악의적인 비방 실태가 드러나면서 공인이라는 이유로 무분별한 공격을 어디까지 감내해야 하는지에 대한 사회적 논쟁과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중문화계는 한 젊은 예술가를 향한 도를 넘은 공격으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시작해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아온 정동원을 대상으로 일부 누리꾼들이 차마 입에 담기 힘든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서 이를 둘러싼 법적 대응과 사회적 담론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유명 연예인과 악플러 사이의 갈등을 넘어 우리 사회가 미성년 연예인을 보호하는 기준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온라인상에 유포된 정동원에 대한 명백한 허위 사실이었습니다. 2007년생으로 아직 법적 보호가 필요한 미성년자인 그를 향해 전과자라는 낙인을 찍거나 군대 문제와 결부시켜 인격을 모독하는 게시물들이 무분별하게 확산되었습니다. 이에 정동원의 팬클럽인 우주총동원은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판단하에 서울 영등포경찰서를 찾아 작성자들을 명예훼손 혐의로 형사 고발했습니다. 팬클럽 측은 고발장 접수와 동시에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하며 이번 사안이 단순한 비방을 넘어선 심각한 인권 침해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공인이라는 이유로 혹은 어린 나이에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이유로 근거 없는 비난과 인격 살해를 당연하게 감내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비판과 비난은 엄연히 다릅니다. 가수의 음악적 성취나 방송 태도에 대해 개인적인 의견을 피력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 영역에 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존재하지 않는 범죄 사실을 날조하여 한 개인의 명예를 짓밟는 행위는 자유가 아닌 명백한 범죄입니다. 특히 대상이 사회적 보호망 안에 있어야 할 10대 청소년이라는 점은 사태의 심각성을 더합니다. 법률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미성년 연예인은 연예인이기 이전에 아동 및 청소년 보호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아야 할 대상임을 강조합니다. 학교 폭력이나 온라인 왕따 문제에 대해 우리 사회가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듯 사이버 공간에서 벌어지는 미성년 연예인에 대한 낙인 찍기 또한 동일한 수준의 제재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유명세가 범죄의 표적이 되어도 좋다는 면죄부가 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팬클럽의 이번 대응은 감정적인 보복보다는 사회적 선을 긋는 행위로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어디까지가 허용되는 범위인지 그리고 어떤 행위가 법적 처벌의 대상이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세우려는 시도이기 때문입니다. 대중의 관심을 먹고 사는 직업이라는 이유로 인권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연예인, 특히 미성년 연예인에 대한 보호 원칙을 다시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대다수의 여론은 팬클럽의 강경 대응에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성인도 감당하기 힘든 악의적인 프레임을 이제 막 사회에 발을 내디딘 청년에게 씌우는 것은 잔인한 폭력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고발 사건은 단순히 정동원 개인의 명예회복을 넘어 향후 미성년 아티스트들이 활동하는 환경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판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 뒤에 숨은 폭력성을 경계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비판할 권리가 누군가의 인생을 망가뜨릴 권리까지 포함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동원을 향한 이번 법적 절차가 우리 온라인 문화의 성숙도를 한 단계 높이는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성숙한 대중은 건전한 비판을 통해 아티스트를 성장시키지만 저급한 비방은 결국 문화 전체를 황폐화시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단순히 한 연예인과 악플러 사이의 분쟁으로 치부하기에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온라인 윤리의 현주소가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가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어야 했던 수많은 시선 중에는 따뜻한 격려도 있었지만 이처럼 칼날 같은 비수도 존재했습니다. 특히 전과자라는 단어는 한 개인의 사회적 생명을 끊어놓을 수 있는 치명적인 낙인입니다. 이를 아무런 근거 없이 그것도 가치관이 형성되고 있는 10대 청소년에게 투척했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의 표현의 자유가 얼마나 기형적으로 변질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법조계 전문가들은 이번 팬클럽의 강력한 대응이 향후 연예계 악플 대응 방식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동안 연예 기획사들이 주도해온 고소 절차와 달리 팬들이 직접 조직적으로 나서서 형사고발은 물론 국가인권위원회 진정까지 병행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도 단호한 조치입니다. 이는 아티스트를 단순히 소비하는 대상을 넘어 인격적으로 보호해야 할 주체로 인식하는 팬덤 문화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할 점은 미성년 연예인이 겪는 심리적 외상입니다. 성인 연예인조차 악성 댓글로 인해 극단적인 선택을 고민하는 현실에서 감수성이 예민한 시기에 정동원이 느꼈을 공포와 무력감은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익명성 뒤에 숨어 배설하듯 내뱉은 짧은 문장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평생 지워지지 않는 흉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미성년 연예인 보호를 위한 법적 장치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입니다. 또한 인터넷 커뮤니티와 유튜브 등에서 무분별하게 재생산되는 가짜 뉴스의 위험성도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군대 문제나 존재하지 않는 범죄 사실을 기정사실인 양 유포하는 행위는 알고리즘의 파도를 타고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갑니다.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정보를 무분별하게 공유하고 동조하는 이용자들 역시 이번 사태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클릭 한 번, 댓글 한 줄이 타인의 삶을 파괴하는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자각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정동원의 팬클럽 원더즈가 보여준 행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 정의를 실현하려는 의지로 읽힙니다. 이들은 악플러들을 일일이 채증하고 법적 근거를 마련하며 침착하게 대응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결과적으로 정동원뿐만 아니라 제2, 제3의 미성년 연예인들이 무분별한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방어벽을 쌓는 일입니다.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는 말처럼 온라인상의 공격은 실시간으로 이루어지지만 결국 정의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구현되어야 함을 이들은 증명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마녀사냥의 잔혹함과 미성년자 인권 보호의 현주소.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익명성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 무차별적으로 던지는 언어의 칼날이 성장기에 있는 한 청년의 삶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2026년 현재 우리는 기술의 발전으로 그 어느 때보다 연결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타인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와 보호 원칙은 퇴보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정동원 팬클럽 원더즈의 이번 행보는 단순히 아티스트를 지키기 위한 방어 기제를 넘어 우리 사회의 온라인 에티켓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낙인을 찍는 행위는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특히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에 미성년 연예인에게 가해지는 악의적인 공격은 평생 지워지지 않는 정서적 외상을 남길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엄중한 잣대가 필요합니다. 제도적 보완의 필요성, 연예인도 보호받아야 할 시민이다. 우리는 흔히 연예인을 화려한 무대 위의 주인공으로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아야 할 권리를 가진 시민입니다. 이번 원더즈의 국가인권위원회 진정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습니다. 소속사의 법적 대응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부분을 팬덤이 직접 나서서 사회적 담론으로 끌어올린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법 체계는 온라인 명예훼손에 대해 처벌을 규정하고 있지만 실제 처벌 수위가 낮거나 수사 과정이 복잡해 가해자들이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미성년 연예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에 대해서는 가중 처벌을 하거나 정보통신망법 내에 별도의 보호 조항을 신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정동원 군의 사례가 제도적 개선의 마중물이 되기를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팬덤 문화의 진화, 비난을 넘어선 성숙한 연대. 과거의 팬덤이 단순히 아티스트의 활동을 응원하는 데 그쳤다면 오늘의 팬덤은 아티스트의 권익을 대변하고 사회적 정의를 실천하는 주체로 진화했습니다. 원더즈가 보여준 이번의 체계적인 대응은 감정적인 호소보다 논리적인 법적 근거와 인권 보호라는 보편적 가치를 앞세웠습니다. 이는 성숙한 팬덤 문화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다른 연예인 팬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악플에 침묵하는 것이 답이 아니라 단호한 법적 조치와 사회적 공론화를 통해 잘못된 문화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동원 군을 향한 이번의 고발은 결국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온라인 세상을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드는 과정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온라인 폭력의 고질적인 병폐, 허위 사실의 낙인. 이번 정동원 군을 향한 고발 사건에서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지점은 악성 댓글의 내용이 매우 구체적이고 악의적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외모를 비하하거나 실력을 폄하하는 수준을 넘어 전과자라는 표현을 사용해 사회적 사망 선고에 가까운 낙인을 찍으려 했다는 사실은 경악을 금치 금치 못하게 합니다. 이는 명백한 명예훼손일 뿐만 아니라 한 청소년의 인격을 말살하려는 시도와 다름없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의 익명성 뒤에 숨어 던지는 무책임한 말들은 당사자에게는 평생 지워지지 않는 흉터가 됩니다. 특히 정동원 군처럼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아티스트에게 도덕적 결함이 있다는 식의 허위사실 유포는 향후 활동 전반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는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팬클럽 원더즈가 감정적 대응 대신 수사기관을 통한 법적 절차를 밟기로 한 것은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미성년 연예인 보호를 위한 법적 장치의 필요성. 이번 사건은 미성년 연예인을 보호하기 위한 우리 사회의 법적, 제도적 장치가 여전히 미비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성인 연예인과 동일한 잣대로 비판의 대상이 되기에는 그들이 감당해야 할 심리적 무게가 너무나도 큽니다. 아동복지법과 청소년 보호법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상의 언어폭력으로부터 이들을 실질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한 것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의 처벌을 넘어 미성년 연예인에 대한 인권 침해 사례를 공론화하고 국가 차원의 보호 대책을 촉구하는 행보입니다. 표현의 자유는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허용됩니다. 특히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에 청소년에게 가해지는 근거 없는 비난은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아티스트와 팬덤, 그리고 성숙한 온라인 문화. 원더즈의 고발 행위는 아티스트 보호를 위한 팬덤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선례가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악플러와 설전을 벌이는 방식이었다면 이제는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체계적인 증거를 수집하고 법적 책임을 묻는 성숙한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동원 군을 지키는 동시에 온라인 공간에서의 건강한 비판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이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연예인의 삶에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잊고 있었던 인격권은 무엇인지 말입니다. 정동원 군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재능과 열정은 보호받아야 마땅하며 그가 미성년자로서 누려야 할 최소한의 인권 또한 침해받아서는 안 됩니다. 온라인 폭력의 변종, 연예인이라는 방패 뒤에 숨은 가해자들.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단순히 특정 연예인의 피해 사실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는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과 모욕이라는 법적 테두리 안에서 대중이 공인에게 요구하는 도덕적 잣대가 얼마나 기형적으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전과자라는 표현은 한 개인의 사회적 생명을 끊어놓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낙인입니다. 이를 아무런 근거 없이 심지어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인 미성년자에게 던졌다는 점은 가해자들이 법적 처벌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탄을 받아야 마땅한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사이버 불링의 확장판으로 분석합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조롱에 그쳤다면 최근의 양상은 존재하지 않는 사실을 마치 진실인 양 가공하여 배포하는 조직적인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표현의 자유라는 명목 아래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려 하지만 타인의 인격을 말살할 자유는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미성년 연예인의 경우 성인 연예인보다 정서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으며 이러한 공격은 평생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로 남을 위험이 큽니다. 팬클럽의 행동주의, 수동적 지지에서 적극적 보호로. 과거의 팬덤이 단순히 앨범을 사고 공연을 관람하는 소비자에 머물렀다면 지금의 팬덤은 아티스트의 권익을 대변하는 주체적인 집단으로 변모했습니다. 원더즈가 보여준 이번 행보는 소속사의 대응을 기다리기보다 자신들이 직접 나서서 아티스트를 보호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이 단순한 상업적 관계를 넘어 정서적 공동체로서 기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기자회견을 열고 형사고발과 인권위 진정을 동시에 진행한 것은 매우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형사고발이 가해자에 대한 직접적인 처벌을 목적으로 한다면 인권위 진정은 미성년 연예인에 대한 인권 침해의 심각성을 사회적 의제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대응은 향후 다른 미성년 연예인들이 겪을 수 있는 유사한 피해를 방지하는 중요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답해야 할 질문, 미성년 연예인은 누구인가? 우리는 정동원을 비롯한 많은 미성년 연예인들을 보며 기쁨을 얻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무대 뒤에서 어떤 화살을 맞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연예인은 공공재가 아닙니다. 그들도 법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 시민이며 미성년자라면 더욱 특별한 보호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어린 나이에 큰 돈을 벌고 유명세를 얻었으니 비난을 견디라는 식의 논리는 매우 위험합니다. 그것은 성공의 대가로 인권을 포기하라는 요구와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고발 사건을 계기로 온라인상의 비난 수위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비판은 날카로울 수 있으나 비난은 저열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에 기반하지 않은 공격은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보호받을 가치가 없습니다. 이번 정동원 팬클럽의 법적 대응은 단순히 연예인과 팬덤의 관계를 넘어 우리 사회가 디지털 공간에서 미성년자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에 대한 묵직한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이어받아 이번 사건이 지닌 사회적 의미와 향후 파장을 심층적으로 분석하여 내용을 확장해드립니다. 요청하신 지침에 따라 특수기호, 이모지, 별표, 화살표, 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한글과 공백을 활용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사건의 핵심은 익명성 뒤에 숨은 폭력성이 가장 취약한 고리인 미성년 연예인을 정조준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정동원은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린 이래 줄곧 대중의 시선 아래서 성장해 왔습니다. 그 성장의 과정은 찬사와 응원만으로 가득 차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막대한 부와 명예를 얻었다는 이유만으로 일부 몰지각한 이들은 그에게 근거 없는 시기심을 투영해왔고, 이번 전과자 루머는 그 악의적인 공격이 정점에 달했음을 보여줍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형사처벌 기록을 기정사실화하며 군대 문제까지 거론한 것은 한 개인의 인격을 살인하려는 의도와 다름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지닌 법적 특수성에 주목합니다. 일반적인 명예훼손 사건과 달리 피해자가 미성년자일 경우 그 가해 수위에 따라 아동복지법 위반 혹은 정서적 학대 혐의까지 검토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팬클럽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제기한 것도 바로 이러한 맥락입니다. 연예인이기 전에 보호받아야 할 아동이자 청소년인 정동원에게 가해진 무차별적인 언어폭력은 인권의 관점에서 다루어져야 할 중대한 사안입니다. 이는 단순히 댓글 한 줄의 문제가 아니라 디지털 환경에서 벌어지는 새로운 형태의 학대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팬클럽의 단체 행동은 수동적인 지지를 넘어 아티스트의 권익을 적극적으로 수호하는 팬덤 문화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소속사의 대응만을 기다리던 팬들이 이제는 직접 변호인단을 구성하고 증거 자료를 수집하며 경찰서 앞으로 나섰습니다. 원더즈의 이러한 행보는 정동원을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넘어 공정한 사회적 잣대를 요구하는 시민의식의 발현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우리 아이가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범죄자로 불려서는 안 된다는 절규 섞인 메시지를 던졌으며 이는 많은 학부모와 시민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방송가와 광고계 역시 이번 고발 사건의 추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모델로서의 이미지가 생명인 연예인에게 범죄자라는 낙인은 경제적으로도 막대한 손실을 초래합니다. 만약 이러한 허위 사실이 방치된다면 향후 정동원의 활동 반경은 크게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법적 대응은 그의 명예를 회복하는 동시에 무형의 자산인 브랜드 가치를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방어 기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허위 사실 유포자들이 법의 심판을 받게 될 때 비로소 무분별한 폭로전이 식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사건을 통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비판의 이름으로 자행되는 폭력의 정당화입니다. 일부 작성자들은 연예인에 대한 관심의 표현이라고 항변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타인의 삶을 파괴할 권리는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자신의 행위가 상대방에게 어떤 고통을 주는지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던지는 돌팔매질은 가장 잔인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정동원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미소 뒤에 이러한 상처를 숨기고 있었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